강북구가 사계절 테마와 문화 공간이 있는 산책로 다섯 곳을 강북 감성길로 지정했습니다. 감성길은 건물 번호판의 큐알코드를 이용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자세한 소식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. 강북 감성길은 강북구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역사, 문화 명소를 비롯해 다양한 맛집과 전통시장을 연결하는 다섯 개의 산책길로 구성돼 있습니다. 이 가운데 봄의 매력을 담은 우이천 봄꽃길은 북한산 우이역과 백년시장, 우이천을 둘러보는 구간입니다. 여름에 더욱 찾고 싶은 늘 푸른 역사길은 사일구 민주묘지역과 장미원 골목시장, 솔밭공원, 북한산 둘레길로 연결되고, 가을의 낭만을 담은 우이령 단풍길은 북한산 우이역과 우이동 가족캠핑장, 우이동 먹거리 마을을 품고 있습니다. 지하철 사 호선 미아역에서 북서울 꿈의 숲, 방천시장, 미아 사거리역으로 이어지는 북서울 눈꽃길은 강북구의 겨울 풍경에 운치를 더하는데요. 수유시장과 산수유 북카페를 잇는 산수유길은 활기찬 전통시장과 색다른 문화 공간을 함께 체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강북 감성길은 지하철역을 중심으로 조성돼 있어 이용자의 편의성과 접근성을 높였는데요. 누구나 가볍게 산책할 수 있도록 짧고 평탄한 코스로 설계된 점이 특징입니다. 이외에도 맨발 산책로와 따릉이 자전거 시설과 연계돼 있고 반려동물과 동반 입장이 가능한데요. 기존에 설치된 건물 번호판 큐알코드를 핸드폰으로 인식하면 안내 지도와 앱으로 연동할 수 있도록 설정돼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, 즐길거리로 가득한 다섯 가지 테마 산책길. 강북구의 아름다운 자연과 역사 문화, 그리고 전통시장을 연계한 강북 감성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